중국 군함이 일본 전투기에 사격 통제 레이더를 조준했습니다. 이는 방아쇠만 당기면 격추로 이어지는 사실상의 공격 직전 행위입니다. 중일 갈등이 일촉즉발의 위기로 치달으면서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것이 왜 치명적일까요? 일본은 반도체 장비와 소재의 최강국입니다. 만약 일본이 안보를 이유로 중국의 수출을 끊는다면 중국의 반도체 공장은 그대로 멈춰 설 수 있습니다. 동시에 분쟁 지역과 인접한 대만 해협의 위기는 곧 세계 파운드리 일 위 티에스엠씨의 위기입니다. 전 세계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대만 공급망이 흔들리는 것이죠. 이 혼란 속에서 미국은 치포 동맹을 더욱 강력하게 가동해 중국을 배제한 완결된 공급망을 구축하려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일본과 대만이 흔들리는 위기 속에서 안정적인 생산 능력을 갖춘 한국은 대안을 넘어 핵심 파트너로서 그 가치를 재평가받게 될 것입니다. 다양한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은 레드버티컬을 검색하세요.